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의 운세는 어김없이 달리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쥐띠 오늘의 운세는 Aquarius 물병자리가 나왔죠. 자, Show the world the real you. 어, 세상을 보여주세요 나왔어요. 그러니까 가족끼리도 어, 내가 어떤 거 잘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가-, 기죽지 마시고, 어, 직장에서도 당당하게 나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자신감 갖고, 어, 사업에서도 정말 자신감 있게, 어, 사업을 설계해 보시고 잘 해보세요. 연애운에서도 자신감 갖고, 어, 데이트할 때, 어, 열정을 뽐내보시면 어떨까요? 어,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세상을 보여주세요. 음, 별자리는 물병자리가 나왔죠. 물병자리는, 어, 일탈을 꿈꾸고 영적인 하루일 수도 있고, 어, 어떻게 이제 나를 보여주려고 자신감이 짱이 아닐까 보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소띠 오늘의 운세는 저머, Gemini, 어, 그 쌍둥이 자리가 나왔죠. The answer you need are coming. 어, 필요한 답은 오고 있다 나왔죠. 어, 가족끼리도 굉장히 쌍둥이 자리는 굉장히 재주가 좋고 멀티죠. 필요한 답은 오고 있다니까, 어, 가족끼리도 어떤 기다, 기다리는 답은 오지 않을까요? 어, 직장 생활에서도, 어, 내가 그 기다리는 직장의 어떤 대답, 승진이라든가 뭐 이직, 부서 이동 이런 건 오고 있지 않나. 어, 사업에서도 내가 필요한 사업, 뭐 대출, 자금, 예를 들어 융통, 어, 그 기술자, 예를 들어 그런 자본이나 기술력 같은 게 오고 있지 않나. 음, 연애운에서도 필요한 건 오고 있으니까, 어, 누가 소개팅이라든가 이런 거 해주지 않을까 보이기도 하고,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필요한 것은 오고 있어서, 어, 오늘, 어, 기다리면 좋은 소식이 오지 않을까 보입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오, Blue Moon이 나왔죠. Blue Moon, Believe in the impossible. 어, 어, 불, 불가, 불가능은, 불가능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불, 불가능은 없다. Blue Moon 이제 행운의 달이 나왔습니다. 가족끼리도, 어, 불가능은 없다. 우리 최선을 다해보자. 달려보시고, 어, 직장 생활에서도, 어, 가능성을, 가능성, 어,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열심히, 어, 지금 뭐 힘들 것 같지만 그래도 다 이 또한 지나가고 어, 시, 시간이 흐르면 승진다고 하지 않을까요? 어, 사업운에서도 요즘 다 힘들지만 어, 열심히 불가능 없이 나를 믿고 열심히 달려보세요. 연애운에서도 불가능 없으니까 마음에 드신 분 이성을 이성분한테 이렇게 데이트 자신있게 해보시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full moon 카드가 나와서 어, 기다리던 소원 성취될 수도 있고 불가능은 없다 나, 어, 믿고 열심히 달려보시는 하루로 어, 보내보세요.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Pisces 물고기 자리가 나왔죠. 어, 보면은 어, 명상하고 묵상하세요 나왔죠. 물고기 자리도 어, 보면은 서로 안 떨어지려고 하는 영적 기능, 이런 치유, 명상 있죠. 가족끼리도 어, 힐링과 명상이 필요하지는, 필요하지 않을까. 어, 직장 생활에서도 치유, 명상, 여행 이런 생각이 나를 돌아보고 내려보는 시간. 어, 사업운에서도 너무 사업만 달리시, 달리시다 보면 건강이라든가 이런 거 놓칠 수 있으니까 오늘은 나를 좀 쉬어가는 하루. 연애운에서도 같이 명상을 하시고 여행도 가고 이렇게 서로 힐링해주면 어떨까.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명상, 묵상하세요 나와서 어, 오늘은 마음을 비워놓고 기도하고 어, 편안하게 힐링, 좋아하는 음식, 음악 감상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어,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근본이 나왔죠. 보면은 어, 대담하고 첫 번째 행동하라. Make a first move. 어, 대담한 행동을 하라. 가족끼리도 어, 표현을 못하고 참았다면 어, 나의 표현을 하면 어떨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 부서 뭐 미팅 이럴 때 어, 첫 나의 소신껏 한번 대담하게 표현을 해보세요. 행동하시는 게 대담하게 행동하시는 게 좋다고 나왔죠. 사업운에서도 액션, 나의 사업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한번 분위기도 한번 바꿔보시고, 연애운에서도 표현 못하고 혼자 끙끙 어, 갈등이 있었다면 표현을 해보시고 해보시면 어떨까요? 어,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대담하게 첫 번째 행동을 하라는 이런 어, 근본이라는 달이 떴죠. 그러니까 나의 근본으로 돌아가서 처음에 이런 표현하고 싶었던 걸 말 못한 거를 한번 표현해 보시는 날로 봐드릴게요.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Sagitte, Sagittarius가 나왔죠. Look at the big picture. 어, 더 큰 그림을 보세요 나왔어요. 더 큰 그림. 가족끼리도 어, 가족이나 자녀나 이런 배우자가 뭐 잘 안 풀리는 것 같아도 기다려주고 어, 참아주고 하면 어떨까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 보이죠? 어, 직장 생활에서도 더 큰 그림을 그리라니까 지금 나의 위치에 만족하지 마시고 나의 자, 개발과 어, 공부하시면서 어, 라이센스 이런 것도 부수적으로 따놓으시면 어떨까요? 사이드로 어, 사업에서도 더 큰 그림, 지금 나의 사업에 만족하지 마시고 더 큰 확장과 어떤 수익이 더 있을까를 계획을 세우시고, 연애운에서도 어, 우리 연애랑 어떤 발전적인 우리 향후 이런 가정을 이루었을 때 어, 그냥 장난으로 연애 아니라 미래를 설계하고 이런 그림을 그리면 어떨까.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더 큰 그림이 나와서 더 큰 그림은 나름대로 자기의 다 소망, 어, 욕심, 희망이 있지 않을까요? 한번 큰 그림을 그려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만이라도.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오, 말띠 오늘의 운세는 오, supermoon이 나왔죠. Supermoon. 어, 자, 가, supermoon. 어, 감정이 최고로 되고 있다. 감정이 고조되어 있다. 감정, 나의 가족끼리도 어, 가족, 가족이 감정이 최고 이제 어, 우린 이런 뭐 감정이 이제 좋은 감정일 수도 있고 안 좋은 감정도 있어. 폭발 직전일까요? 어, 직장운에서도 어, 내가 말 못한 이런 감정 표현을 한번 해보세요. 사업에서도 직원들 막 이런 나의 사업에 어떤 열정적인 걸 못 냈으면 어, 슈퍼문도 왔으니까 좋은 기운이죠. 소원성취 이런 게 기도도 해보시고, 연애운에서도 감정을 나의 감정 좋은 거 싫, 어, 계속 좋은 얘기 뭐 하지 마시고 안 좋고 이런 것도 과감한 감정을 대범하게 이렇게 펼쳐보면 어떨까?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감정이 고조됐다 나왔죠. 이 감정은 흥분된 감정일 수도 있고, 어, 내가 이번 기회에 어떤 확고한 뭐 변화 이런 기회를 주려고 감정이 고조되어 있으니까 감정에 충실하시고 발언할 거 있으면 하시면 어떨까요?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New Moon in Cancer 게자리가 나왔죠. 게자리에 나왔고 You and your loved ones are safe. 어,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은 안심하세요. 가족끼리도 다 믿고 우리 가족의 힘으로 사는 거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밤늦게 자녀분이 온다 해도 어, 직장 생활에서도 어, 다 우리 동료 상사가 나를 믿고 응원해주고 있고, 사업에서도 어, 거래처 직원 동료 막 이렇게 나를 다 응원, 나의 사업을 응원해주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정말 나만을 위해서 뭐 지고지순하게 기도, 기다리고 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Cancer, New Moon Cancer가 나왔고 어, 나의 사랑은 안전합니다. 안전합니다 하니까 오늘은 정말 행복한 날이시길 바라볼게요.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그 First와 Moon이 나왔죠. 헌신, 헌신은 테스, 테스트되고 있다. 아, 그러니까 이제 가족끼리도 어, 내가 헌신하고 있는 뭐 시험에 들 수 있어요. 내가 아, 자식을 위해서 배우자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봉사하는데 뭐 대가가 있을까 이런 갈등이 오는 수도 있고, 어, 직장 생활에서도 내가 이 직장을 위해서 몸 바쳐 이러는데 어, 대표는 나의 마음을 알까 이럴 수도 있고, 사업도 내가 이 사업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는데 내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어, 소득이 없다면 갈등해야 될까 접어야 될까 갈등도 있겠죠. 연애운도 마찬가지죠. 상대 파트너한테 굉장히 내 지고지순하게 정말 뭐, 어, 희생봉사했지만 알아주지 않는 것 같으면 이제 갈등이 있는 거겠죠. 어, 원숭이띠 오늘 운세에서 나의 헌신은 테스트 된다지만 어, 지금 반달이 됐으니까 시간이 지나면 어, 보름만 지나면 또 보름달이 되니까 그때는 해소되지 않을까요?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닭띠 오늘 운세도 Full Moon in the Cancer, 이제 어, 만월된 Cancer 게자리가 나왔죠. 보면은 어, 개인적인 문제가 해결된다. 만월은 보름달은 아무래도 이제 풍성하잖아요. 가족끼리도 양육되고 이런 어, 조금 어, 고민되고 이런 게 해결되는 하루일 수도 있고, 어, 직장 생활에서도 이렇게 다 해결되고 만월 내가 이 직장을 가정, 가정처럼 이루었는데 어, 보상이라든가 이런 나의 이제 어, 풍족할 수도 있고, 어, 사업도 내 사업으로 우리 가족이 다 먹고 살았잖아요. 이런 보상을 받을 수도 있고, 어, 연애운에서도 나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을까, 보람 있지 않을까. 어, 닭띠 오늘 운세에서 음, Cancer 어, 개인 문제가 해결에 도달됐다니까 얼마나 좋아요. 오늘 어, 별자리처럼 좋은 날이길 바라볼게요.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개띠 오늘 운세도 어, 만월이 나왔죠. 어, 만월 보름달은 최고죠. 아, you very close. Your, 아, 당신의 목표가 달성했다 나왔어요. 달성했다. 아, 가족끼리도 염원한 게 오늘 달성됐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뭐 승진, 뭐 합격, 정직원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에서도 오늘 그때 최고의 매출 소득이 있었으면 좋겠고, 연애운에서도 오늘 어, 정말 최고의 날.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만월이 나와서 그동안 어, 조바심 내고 걱정하고 스트레스 받았던 걸 해소되고 이 만월의 보름달에 정말 어, 풍만하시고 좋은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도 New Moon in Virgo 처녀자리 만월이 나왔죠. 어, A time give rather take, 받는 것보다 주는 시간이 나왔죠. 어, 가족끼리도 아, 부모의 사랑은 주지 못해 안달이죠. 근데 받은 자식은 어, 부모의 사랑보다는 그런 애틋하지 않죠. 다시 나의 자식을 낳았을 때 다시 자식이 해달라는 건 해줘도 어, 빚을 내서라도 해주잖아요. 자식이 막 떼를 쓰면. 근데 부모가 해달라는 거 우리가 솔직히 다 못 해주고 있잖아요. 어, 직장 생활에서도 어, 받는 것보다 주는 시간, 내가 이제 신입사원 때 어, 베풀고 보상받았던 것보다 나도 어, 동료 후배들을 위해서 많은, 많은 기, 저기 재능 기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보이고, 어, 사업운에서도 손님 거래처에 서비스하는 시간, 그죠? 어, 연애운에서도 아, 내가 더 베풀자, 데이트 비용 내가 맛있는 것도 한번 쏘자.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받는 것보다 주는 하루가 나와서 어, 받을 때보다, 받을 때는 이제 소, 어, 적당한 거는 이제 부담이 없지만 너무 큰 거는 부담일 수도 있잖아요. 내가 정말 소확행, 나의 힘으로 나의 형편대로 어, 베푸는 하루 어, 보람될 수 있겠죠. 오늘의 운세 달렸습니다. 행복님들 항상 좋은 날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